하나, 둘, 셋. 자, 제가 지금 같은 동네에서 음악하는 형한테 카메라를 빌려가지고 한번 카메라를 쓰는 법을 익힐 겸 영상을 좀 찍어보고 있는데, 영상을 아까 한번 찍었는데 컴퓨터로 옮겨서 보니까 오디오가 안 들어갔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찍는데, 먼저 이 맥북 맥북은 중고로 이천십구 년, 네, 십구 년 맥북 프로 한 백십만 원? 백십만 원 주고 샀고, 요거 스피커 스피커는 케이알케이 회사의 뭐더라? 로키 파이브 지 포였나? 두 개 해서 한 조에 사십, 한 오만 원 정도 했던 것 같고, 요거 마이크는 에이티 이공이공 한 이십만 원 하죠. 그 정도 했던 것 같고, 팝 필터 한 이만 원 했던 것 같고, 거치대는 모르겠고, 그 다음 요 헤드셋 헤드셋도 케이알케이, 아니 저쪽, 어, 케이알케이 제품인데 얘도 한 십팔만 원? 음, 십팔만 원 정도 샀고, 원래 이제 오디오 인터페이스 제가 쓰는 것 중에 제일 비싼 건데, 원래는 요 녀석이 아니고 요 녀석이에요. 스칼렛 이 세대. 이것도 국민 아이템이죠. 한 이십만 원 주고 산 것 같아요, 중고로. 근데 아는 동생 작업실을 갔는데 그 동생은 완전 장비가 다 좋은 동생인데 막 뭐 아무튼 뭐 요걸 썼어요. 그래가지고 오, 나도 이거 한번 큰맘 먹고 사볼까 해서 백사십오만 원이라는 저한테는 아주 큰 돈인데 백사십오만 원을 들여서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갈았습니다. 한, 한 두 달 전에? 얼마 안 됐어요. 그래서 좀 뽕 좀 뽑아보려고 작업을 하고 있고, 갑자기 이제 영상을 만들고 싶어서 아, 그러면 카메라가 있어야겠다 싶어서 또 좋은 기회가 생겨서 한번 빌려서 써보고 있는데, 그 영상을 만들고 싶은 노래가 지금, 지금 작업하고 있는 이 곡인데 한번 들려드릴게요. 어, 소리가 너무 작네.
사실 아까 밖에도 이렇게 나갔다 왔는데 와, 이게 할 짓이 안 되더라고요. 밖에 나가니까 어, 카메라 들고 다니는 것도 어렵고 한 번 더 나갔다 와야 되나? 아씨, 잠깐만요. 모자 좀 쓸게요. 그래, 한 번 더 나갔다 오, 나갔다 와야지. 그래, 씨벌. 갑시다. 저희 작업실이고요. 빈방. 또 이게 또 지하에 낭만이 있거든요. 이게 정말 시간을 안 보면 내가 지금 몇 시인지 오늘이 무슨 요일인지 아무 생각도 안 듭니다. 그래도 밖에 나오면 나쁘지 않아요. 아, 또 나왔네. 씨. 여기가 아, 안 보이네. 이 호선. 이 호선 지나다니고요. 네. 쉽지 않네. 벌써 쉽지 않은데 저희 동네입니다. 아무튼 여기 건대 먹거리 골목인가? 뭐 여기 다 술 골목이. 아우, 화질 왜 이래? 여기가 이제 술 골목이고. 아, 씨발 못하겠다. 여기 밖에 나와서는 못 떠들겠어요. 이게 저녁에는 할 수 있겠는데 낮에 사람이 너무 많네. 우리 집 앞에 쌈밥집. 아무튼 <laughs> 밖에 나가려다가 사람이 너무 많아서 못하겠네요. 다시 돌아가겠습니다. 예, 돌아왔고요. 진짜 지금 집이 개판인데 제가 이러고 삽니다. 뭐 이거는 예, 그리고 여기는 이 층 침대. 저 위에는 뭐 아무것도 없어요. 정말 베개 하나 있습니다. 베개 하나. 이불을 안 덮고 자서 베개 하나 있고. 음흠. 음흠, 음흠. 음흠.
누구지? <laughs> 아, 그래. 아, 이걸 깜빡했네. 자, 제 방에서 같이 살고 있는 남자가 있는데, 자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<laughs> 한 일주일 전에부터 같이 살고 있는 사람인데, 이분이 엔시티의 마크라는 사람이더라고요. 왜 제가 이 사람이랑 지금 같이 살고 있냐? 어, 여기 가, 여기 작업실 사시는 분들 중에 여자분이 한 세네 분 있는데 그분 중에 한 분이 이걸 버렸어요. 완전 상태 좋거든요. 버려가지고 어, 이거 왜 버리지? 내가 팔아야겠다. 내가 팔아야겠다. 뭐 한 돈 한 일, 이만 원 나오지 않을까. 상태가 너무 좋아서 아니 이걸 버릴 바에 그냥 내가, 물론 일, 이만 원이겠지만 그냥 내가 팔아야겠다 싶어서 가져왔는데 아무도 안 사가네요. 그래서 이 영상 보고 살 사람 있으면 뭐 사든지 아니면 뭐 같이 살든지 할게요. 제 주식들 안 그래도 오늘 아침에 사왔는데 지금 말 나온 김에 지에스 하, 뭐 찍을 게 없네. 아, 그래, 이것도 소개해야겠다. 네, 저 작업실에 오신 분들은 알겠지만 엄청 더웠어요, 제 작업실이. 왜냐면 환풍구가 없어서 제 방에 제가 뒤지거든요, 두 명이 있으면. 그래서 계속 아 에어컨 쓰려면 이, 뭐야 이거 이거 뭐야 멀티탭, 아 멀티탭이 필요했는데 안 그래도 멀티탭을 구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연결해서 이렇게 연결해서 어제부턴가 이틀 전부턴가 이제 틀고 있습니다. 어, 좀 살 것 같아요. 예전에는 사람 한 명만 더 와도 진짜 찜질방이 장난 아니었거든요. 근데 이제는 그럴 일이 없으니까 편하게 오셔도 됩니다. 예전에 막 웃통 까고 그랬는데 이제 그럴 필요가 없어졌어요. 음흠. 뭐 그렇고 생각보다 할 말이 없네요. 뭐 제가 더 이걸 만지는데 공부를 해서 아 뭔가 내 작업하는 걸 담고 싶은데 이 카메라 세팅을 해보니까 이게 역광이어서 제가 작업하는 데랑 이렇게 되다 보니까 아, 말로 표현이 안 되네. 아무튼 뭐 이게 좀 하, 거시기 합니다. 그냥 네, 끊을게요. 수고하십시오.